네, 반갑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민세희입니다. 네, 앞서 이렇게 연단에 올라와 주신 많은 선생님들께서 어, 정말 많은 이야기들 그리고 팩트를 정확하게 짚어주셨기 때문에 어, 제가 이렇게 팩트를 짚는 것보다는 제가 이십 대 청년으로서 지금 이 조국 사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, 또 제 느낌은, 제가 느끼는 거는 어떠한 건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사실 조국 사태가 이렇게 터졌을 때 저는 가장 분노했던 건 조민 사태였습니다. 이십 대 청년으로서 초, 중, 고 그리고 대학 과정까지 대한민국의 학생들이라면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그 과정들이 너무나 험난하다는 것을 부모님들도 아시고 무엇보다도 학생들도 더 많이 느끼고 있다는 것을 모두가 다 공감하실 겁니다. 좋은 대학을 나왔든 이름 있는 대학을 나왔던 그 대학을 가는 과정은 매우 험난합니다. 피눈물 나는, 정말 엉덩이에 진물이 나도록 밤잠을 설쳐가며 문제집도 풀고 선생님께 혼나, 혼나기도 하고 때로는 내 위치에 대해서 좌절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공부합니다. 제가 정말 너무 화가 났던 건 조민이 한 라디오에서 통화했던 그, 바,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나는 고졸이 돼도 상관없다. 엄마 아빠가 그냥 열심히 싸워줬으면 좋겠다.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. 저는 조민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조민, 너가 정말로 대학을 가고 싶기는 했던 거냐고. 너가 정말로 열심히 공부를 해봤냐고. 네 위치가 어딘지 절망도 해봤냐고. 정말로 그 대학을 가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던 학생들이라면 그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없을 겁니다. 만약에 제가 조민이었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.
어찌됐든 간에 명명백백하게 가려주십시오. 저는 정말로 열심히 노력해서 간 학교입니다. 그러니 국민 여러분, 정말로 진실이 무엇인지 파헤쳐 주십시오 라고 저는 얘기했을 겁니다. 어떻게 감히 나는 고졸이 돼도 상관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사람이라면, 인간이라면 욕심이라는 걸 가지고 태어납니다. 그 욕심이 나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. 저도 욕심이 많습니다. 나 이것도 해보고 싶어. 나 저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 더 큰 물에서 놀아보고 싶어. 하지만 사람의 위치라는 게 있습니다. 사람의 능력치라는 게 있습니다. 내 위치와 능력이 저 밑바닥인데 저 하늘의 위치를 바라는 건 그건 욕심이 아니라 욕망입니다. 내가 저 하늘에 있는 위치에 가고 싶다면 내 위치를 끌어올리고 내 능력을 다듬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수직 상승을 하기 원한다는 건 그건 욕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국은 욕망 덩어리입니다. 아니, 욕망 덩어리가 아니라 그저 욕구만 채우면 되는 한낱 짐승과 다를 게 무엇이란 말입니까? 저는 그렇기 때문에 조국 사퇴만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조국은 깜빵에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국은 구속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국을 끝까지 지지했던 저 문재인 정권을 규탄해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외칩니다. 조국 구속! 문재인 탄핵! 마지막으로 조국이 얼마나 무능력한 사람인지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.
조국과 저희 아버지를 비교할 수 없, 비교해보고자 합니다. 감히 비교해서도 안 되지만 저희 아버지는 시장에서 장사를 하십니다. 저희 아버지는 삼백육십오 일 가게 문을 닫은 적이 없습니다. 본인이 아프셔도 병원 한번 가본 적이 없으십니다. 제가 늘 말합니다. 아빠, 아프면 좀 쉬자. 우리도 여행도 좀 가보고 하자. 그러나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삼백육십사 일 문을 열어도 단 하루 문을 열지 않으면 손님들은 저 가게는 그냥 문을 닫는 가게라고 생각한다. 이건 손님과 나의 약속이다. 사람들은 얘기합니다. 한낮 장사치라고. 그렇습니다. 한낮 장사치가, 한낮 장사치의 딸이 이렇게 손님과의 약속 지키고자, 지키고자 여행도 한번 못 가보고 가족끼리 오순도순 저녁에 외식도 못 해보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본인의 몸이 부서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일만 열심히 하던 저희 아버지, 그깟 손님의 약속이 뭐라고! 그런데 저 조국은 서울대 교수였으면 뭐합니까? 전 민정수석이었으면 뭐합니까? 법무부 장관이었으면 뭐합니까? 국민과의 약속도 하나 지키지 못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법무부 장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국민의 목소리를 저 개 돼지의 목소리보다도 하등하게 여기는 문재인이 어떻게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단 말입니까?
만인 앞에 평등해야 될 법이 어떻게 조국 일가에게만 평등할 수 있단 말입니까? 그렇기 때문에 조국 일가에게 기각영장 시킨 이 명재권 판사, 기각한 이 명재권 판사 반드시 파면돼야 될 것이고, 조국은 구속돼야 될 것이고, 문재인은 탄핵되어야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. 판사 명재권을 파면하라! 조국을 구속하라! 구속하라! 문재인을 탄핵하라! 감사합니다.
예, 아, 이곳에 모여 있는 우리 나이 드신 할아버지, 우리 저 민세희.